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신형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어, 근데 이제 차주분께서 밝기도 좀 아쉽고, 어, 순정 ambient가 뭔가 좀 아쉬워서, 어, 글로우모션 무빙 액티브 엠비언트로 작업을 <coughs> 진행하였습니다. 어, 엠비언트 시공 부위는 기존의 순정 엠비언트 위치에다가 고드, 그대로 시공하였고요. 어, 이렇게 지금 엠비언트 조명이 꺼져 있는 상태인데 순정 부위에 그대로 시공하였기 때문에, 어, 조명이 꺼졌을 때 이렇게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실내 조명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에는 시동 걸면은 전용 스타트 세레모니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가 점등이 됩니다. 여기서 공조기 온도를 올리면은 레드로 반응하고 온도를 내리면 블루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싱크를 꺼둔 상태에서 우측 공조기만 동작하면 우측만, 좌측 공조기를 도착하면 좌측만, 그리고 싱크 때는 통합으로 되기 때문에 조절할 때 좌우측으로 동시에 움직입니다. 그리고 기어를 변속하게 되면은 변속 세레모니가 진행이 되고요. 후진 기어 상태에서 핸들을 오른쪽 돌리면 오른쪽 도어가 핸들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하게 됩니다. 반대로 좌측에 돌리면 좌측 도어가 반응을 하고요. 깜빡이를 동작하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켰을 때 우측 도어가 반응하고요. 반대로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도어가 반응합니다. 그리고 음성 명령 버튼 누르게 되면은 대시보드가 이렇게 반응을 하고요. 음성 명령을 실행하거나 끄게 되게 되면은 다시 원래 설정했던 엠비언트 색상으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라이트 레버가 지금 여기 오프, 이렇게 오프, 오프, off를 해놨는데 라이트가 off된 상태에서 지금 전용이라고 가정했을 때 ambient, 아니, 라이트가 안 켜졌다고 ambient light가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운전자에게 신호를 주고, 어, 라이트를 정상적으로 켜게 되면은 다시 설정된 색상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고요. 그리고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인터페이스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니터 화면에서 그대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셋업 누른 다음에 차량, <coughs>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색상 들어가서 똑같이 색상 변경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색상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같은 경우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색상이 혼합돼서 연출되는 그라데이션 모드로 연출이 되고요. 어, 글로우 모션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기본 시공 여기 대시보드 그리고 저 우측 꺾어지는 이쪽 순정 부위도 추가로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일 열, 이 열 작업되었고 도어 포켓도 일, 이 열이 작업이 되었습니다. 축등도 일 열, 이 열이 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글로우 모션을 이제 작업하게 되면은 이제 뮤직박스 제품을 같이 설치해 드리는데요. 뮤직박스가 뭐냐면, 어, 스마트폰에서 전용 앱을 통해서 더 많은 조작과 설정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어, 전용 어플 화면이고요. 여기 선택 들어가게 되면은 순정 연동으로 체크되어 있을 때는 다 모니터 화면 조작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 이 휴대폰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뭐 그라, 그라데이션, 뭐 그라데이션 랜덤, 단색, 단색에서 이제 색상이 자동으로 바뀌는 크로스 모드도 가능하고요. 댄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총 여섯 가지 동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내렸을 때는 여기 오른쪽에 불이 쫙 켜져 있는데 이거는 사용한다는 뜻이고요. 사용하고 싶지 않은 무빙 모션 동작이 있으면 이렇게 눌러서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이렇게 있는데, 어, 차선 이탈을 했을 때나 이제 후측방 감지를 했을 때 ambient가 반응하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조금 더 즉각적으로 시-, ambient 신호로 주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운전에 도움이 됩니다. 어, 저희 무빙 엠비언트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멋만 생각한 게 아니라 멋만 생각한 게 아니라 차량의 안전장치에도 이제 개입을 해서, 어, 안전운행에 도움을 주는 ambient light고요. 마지막으로 시동 끄게 되면은 goodbye ceremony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가 종료됩니다. 이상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